국내 공조 시스템 관리업계 1위에서 글로벌 leading company로 나아가는 하이엠솔루텍은 2006년 창립, 시스템 에어컨 관리 서비스로 출발하여 2008년 LG그룹사에 편입, 시스템 에어컨 세척 시스템 및 장비 특허를 획득하고 2012년 비콘 클라우드 서비스 런칭, 2014년 chiller 서비스 시작, 2017년 시공자재 사업 개시, 2023년 시스템 에어컨 유지보수 5천 현장을 돌파, chiller 서비스, HVAC 통합 서비스, BMS 유지보수 등 사업 영역을 지속적으로 넓혀가며 종합 공조 서비스 기업으로 성장해 왔습니다. 하이엠솔루텍은 시스템 에어컨 전국 22개의 센터와 8개의 분소, 더 나아가 글로벌 네트워크 11개 국가에 진출하는 성장을 이뤄내며 2030년 매출 1조 달성을 목표로 하는 국내 공조 유지보수 분야에서 부동의 1위, 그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또한 임직원들의 서비스에 대한 열정과 고객에 대한 정성이 담긴 서비스로 건물 공조 시스템 관리에 필요한 모든 유지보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고객의 파트너로, 그리고 HVAC 서비스 분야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하이엠솔루텍은 오늘도 끊임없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이엠솔루텍의 유지보수는 특별함이 있습니다. 2006년 창립 이후 지금까지 최선을 다해 달려온 하이엠솔루텍은 LG전자 100% 투자 자회사로서 LG전자에서 개발한 비콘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7,000개의 연결 현장을 돌파한 온라인 유지보수 서비스인 TMS를 통해 원격 제어, AI 고장 예측, 에너지 절감 등의 혁신적이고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하이엠솔루텍은 이렇게 TMS 기술력을 토대로 다양한 유지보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연간 유지보수 서비스로 고장에 대한 신속한 서비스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곳까지 청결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LG 정품 세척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단순한 애프터 서비스를 넘어 시스템 에어컨, chiller, 건물 관리 및 공조, 유지보수와 관련 모든 서비스를 고객에게 올인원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하이엠솔루텍은 다양한 고객사의 공조설비 유지보수 파트너로 늘 고객 가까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보통 콤프레셔가 나가면 일주일에서 2주 이 정도 소요 시간이 걸리는데 이제 TMS 서비스를 가입하고 보통 한 2, 3일 내에 지금 조치되고 있습니다.
요청한 거에 대한 조치에서 끝나는 부분이 아니라 제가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까지 좀 챙겨주고 미리 알려주고 뭐 잘 관리가 될 수 있도록 선행 관리를 해주는 그런 책임져 준다라는 느낌을 제가 많이 받고 있고요.
아무래도 저희 담당하시는 전담 엔지니어분들이 조금 더 노력해 주셔서 외부보다는 상당히 빠르게 유지보수도 진행됐었던 것도 알고 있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하이엠솔루텍하고 업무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믿음도 있고 감사한 마음도 있습니다.
냉각탑뿐만 아니라 그 부대 설비를 포함한 공조기 쪽의 모든 서비스와 유지보수를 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회사입니다. 고객들이 제일 불편해하시는 chiller 외의 어떤 설비들에 대한 이런 유지 보수에 있어서 저희가 한 방에 해결해 줄 수 있는 저희가 원스톱 서비스를 실행해 주고 있습니다.
LG전자 서비스 유지보수 전문 자회사 하이엠솔루텍은 차별화된 고객 서비스로 앞으로도 꾸준히 성장하여 단순한 고장수리 서비스를 넘어 고객을 위한 필수적인 파트너, 세계를 선도하는 공조 서비스 유지보수 전문 기업으로 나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